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시술 마무리하고 밥 제대로 한번 먹어보려고요. 오늘은 메뉴가 뭐죠? 오늘은 이 공릉동에서 유명한 닭갈비를 시켜서 먹어볼 거예요. 드디어 우리 협찬 들어왔어요. 로얄 살루트 삼십이 년산 리미티드. 시술 모두 마치고 먹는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까 원장님, 우리 특별 게스트분은 차를 가지고 온 관계로 술을 마시면 안 돼요. 음주운전은 생명을 위협하는 길이에요. 안 돼. 짠.
어, 원샷 하셨어요?
네. 소주에 길들여져 있어가지고요. 닭갈비 한번 먹어볼게요. 갑시다.
Let's go.
Wow. Let's go. 음. 어디 닭갈비예요? 공릉 닭갈비예요. 춘천 닭갈비 아니고? 아니에요. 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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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불었어요? 음. 맛있어요. 배가 고프니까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고기, 떡, 마늘, 아, 먹어볼게요.
우와.
맛있어요.
근데 누구세요?
끝내주네요.
근데 누구세요?
아, 저는 연예인 이호철 닮은꼴 김진건이라고 합니다. 진호 원장님의 지인이에요.
반가워요. 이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뭐, 어?
뭐야?
못 봤어.
슬로우 모션으로 슬로우 모션 보여드릴게요. 했어요.
온도 체크.
온도 체크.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일로와, 이 십자석.
자, 온도 체크. 아주 좋아. 신발 색깔 조금 끝났어.
좋아, 닭갈비 미친 자.
예쁘게 먹어볼게요. 네.
국물이 나와요.
근데 진건씨 햄버거 몇 개 드세요?
햄버거 다섯 개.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다음에 햄버거 먹방 한번 가시죠.
안 돼요. 놀라요.
맛있는데?
매우 매, 어, 좋아, 좋아.
약간 매운맛으로 시켰더니 조금 매콤하네.
맛있죠?
예.
음,
저희가 닭갈비를 그냥 먹기 아쉬워서 게임을 진행을 할 거예요. 먹은 다음에 누가 빨리 휘파람을 부르냐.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갈게요. 하나, 둘, 셋.
어?
다 삼켜야, 다 삼켜야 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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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휘파람을 우리가 못 부네.
아, 이건 어떻게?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일단 그레이시티 노원점에 와서 정말 행복하고요. 이렇게 맛있는 것까지 먹으니 기분이 좋네요.
Good.
음, 음.
깻잎이 얼굴만 해요. 자, 이제 닭갈비를 다 먹고 요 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요. 자, 먹기에 앞서서 어. 온도체크 아주 좋아. 일로와, 볶음밥 미친 자식아.
뜨거우니까
일로와, 이 개새끼야. 존나 맛있어.
온도 체크.
맛 표현 해주시죠. 맛있답니다.
봤어요. 오늘은 저희 집안의 맛집을 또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제발.
원장님들 다 가신 관계로 잔반 처리는 제가 해볼게요. 아, 근데 맛있어요.
음료 한번 먹을게요. 아주 좋아요.